大家好. 저번 영상에서는 열세 개 품사 중 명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품사에 대한 개념과 종류, 그리고 명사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회화만 중점으로 배우시고 계신 분들은 품사나 문장 성분을 자세하게 분석하기보다는 많이 들으시고 발음을 하시면서 습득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하지만 어떤 분야의 중국어를 배우시든지 품사와 문장 성분을 알아두시면 중국어를 배우시는데 더욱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주요하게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초부터 꼼꼼하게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잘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동사는 사람 혹은 사물의 동작, 판단, 존재, 심리 상태 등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동사는 주로 동작동사, 심리동사, 사역동사, 능원동사, 즉 조동사, 방향동사, 관계동사 등 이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동사가 존재하고 또 특별한 동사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 동작동사는 说, 吃 등과 같은 동작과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를 말합니다. 두 번째 심리동사는 讨厌,喜欢 등과 같은 마음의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를 말합니다. 세 번째 사역동사는 让,叫, 使, 派와 같은 어떠한 행동을 부탁, 명령, 강요 등에 시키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네 번째 능원동사, 즉 조동사는 想, 能, 可以 등 동사 앞에서 동사를 돕는 동사입니다. 다섯 번째 방향동사는 上, 下, 进 등과 같은 방향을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여섯 번째 관계동사는 판단을 나타내는 是, 그리고 소유를 나타내는 有, 특정한 사물이 존재하는 장소나 위치를 나타내는 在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의미로 분류할 수도 있고 다양한 동사가 존재하지만 어떻게 분류되고 이 동사는 어디에 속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두 개의 동사를 배우더라도 어떻게 정확하게 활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위의 내용은 간단하게 예를 들어드린 거기 때문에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다음 문장에서 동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잘 찾으셨나요? 다음은 알맞는 동사를 찾아서 써 넣어 보세요. 네, 잘 쓰셨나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吃苹果，吃苹果。看电视，看电视。买衣服，买衣服。去商店，去商店。写字，写字。有钱，有钱。请进，请进。打电话，打电话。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동사의 개념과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배우신 단어들 중에서 동사를 구분해서 정리해 보세요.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我们下次再见。